영화 트와일라잇은 해리포터와 불의 잔에서 세드릭 역으로 주목을 받은 미남 배우 로버트 패틴슨과 차세대 인기스타였던 크리스틴 스튜어트를 주연으로 했던 영화였습니다. 해리포터 시리즈가 막바지로 들어가던 이천팔 년에 개봉하여 해리포터와 함께 당시 십 대들 사이에선 큰 인기를 누렸죠. 이 두 개의 대세 판타지 영화를 두고 팬들은 서로가 지지하는 영화가 낫다며 다투곤 했습니다. 그래서 죽음의 성물 일 부에서 론의 대사가 주목받기도 했죠.
Twilight's fine. Better, actually.
그 당시에 해리포터와 맞먹는 인기를 누린 트와일라잇의 흥행에는 뱀파이어와 늑대인간이라는 판타지 요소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뱀파이어가 인기 소재로 떠올랐고 이후 많은 뱀파이어 관련 컨텐츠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관객들이 얼마나 뱀파이어란 소재에 열광했는지 미국 최고의 대통령으로 평가받고 있는 링컨을 앞세운 뱀파이어 영화까지 나왔으니 말다했죠. 이런 뱀파이어가 해리포터 세계관에도 존재했습니다. 이전부터 많은 문학과 영화의 소재가 될 만큼 뱀파이어 이야기의 바탕이 워낙 탄탄했기 때문에 롤링은 더 이상의 설정을 첨가하지 않고 뱀파이어란 소재 그대로를 해리포터에 녹여놓으려고 했답니다. 마늘을 싫어하고 송곳니로 목에 구멍을 뚫어 피를 빨아먹는 우리가 흔히 아는 뱀파이어 말이죠. 뱀파이어의 첫 등장이 키렐 교수를 통해서입니다. 총명했던 키렐이 어둠의 마법을 실습하겠다고 일 년 동안 블랙포레스트를 돌아다니다가 더듬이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Harry Potter. Can't tell you how pleased I am to meet you.
돌아온 그는 그의 교실에 뱀파이어가 싫어하는 마늘을 여기저기 널어놓았고 이 때문에 사람들은 그가 뱀파이어를 만나 이상하게 되었다는 소문이 났죠. 소설에서도 키렐이 뱀파이어를 만났는지 확실히 알려주지 않지만 키렐 교수에게 큰 영향을 끼친 건 사실 볼드모트였습니다. 해리의 부모님을 죽이고 해리가 살아남았던 그날 볼드모트는 자신의 살인 저주를 맞았지만 호크록스로 인해 죽지 않았고 그 후로 부활에 필요한 육신을 여기저기 찾고 있었죠. 그러던 중 그는 블랙포레스트를 탐험하던 키렐을 발견했고 그의 몸에 기생하여 힘을 되찾으려고 노력합니다. 이는 유니콘의 피를 빨아먹는 부분에서 나오죠. 유니콘의 목을 물어 피를 빨아먹는 장면은 마치 뱀파이어가 사람의 목을 물어 피를 빨아먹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뱀파이어를 살아있는 죽은 자로 좀비와 비슷한 creature로 봅니다. 즉 이 시기에 볼드모트는 뱀파이어와 같은 생명체로 묘사되었네요.
두 번째로 뱀파이어가 언급된 장면은 로커트 교수를 통해서입니다. 그는 뱀파이어와 여행하기란 제목의 책을 썼다고 하죠. 이를 통해 해리포터 세계관에서 뱀파이어가 존재했다는 걸 재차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즈카반의 죄수에서는 루핀 교수가 늑대인간이란 이유로 학교를 떠나자 딘 토마스가 다음 어둠의 마법 방어술 교수는 뱀파이어일까라는 농담을 하죠. 이는 트와일라잇 시리즈처럼 늑대인간을 생각하면 뱀파이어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걸 보여주네요. 소설 후반부에는 루퍼스 스크림저가 뱀파이어라는 루머가 등장합니다. 그가 마법부 장관이 되자 제노필루스 러브굿은 그가 뱀파이어란 긴 기사를 적었고 이를 키블러에 실으려고 했으나 마법부가 이 기사를 막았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누나는 그를 뱀파이어라고 믿었다고 하네요. 그러나 키블러 기사의 정확도를 생각해보면 다소 근거 없는 의견이라고 할 수 있죠. 재밌게도 스크림저를 맡은 배우 빌 나이는 언더월드 시리즈에서 뱀파이어로 출연했었습니다. 지금까지 뱀파이어란 단어가 언급되었지만 혼혈왕자에서 슬러그혼 교수가 슬러그 클럽 파티를 열었을 때 상긴이라는 뱀파이어 캐릭터가 등장하여 모습을 드러냅니다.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늑대인간 캐릭터는 여럿 나왔으나 뱀파이어 캐릭터는 상긴이가 유일합니다. 슬러그혼 교수의 제자이자 피의 형제들, 뱀파이어와 함께한 나의 인생의 저자 얼드레드 워플은 뱀파이어 상기니와 함께 파티에 참석한 거죠. 상기니는 키가 크고 마른 체형에 눈에는 다크서클이 심했는데 파티에는 관심이 없고 여학생들의 피를 원했는지 오직 여학생들에게 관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동유럽 전설에 나오는 무시무시한 뱀파이어가 아닌 다소 우스꽝스럽게 그려졌습니다. 아무래도 마법사들 사이에서는 뱀파이어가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가 봅니다. 이렇게 뱀파이어는 이야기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지만 시리즈 곳곳에 소소하게 등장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팬들 사이에서 세베루스 스네이프가 뱀파이어라는 루머들이 많이 나돌았다고 합니다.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이유를 그의 외모에서 많이 찾을 수 있었죠. 실제 원작에서 얼굴빛이 창백하고 길고 검은 망토 때문에 박쥐처럼 보인다는 묘사가 많았습니다. 사실 롤링은 해리포터를 만들기 위해 적어놓았던 초기 노트에 동맥에 구멍을 뚫어 피를 뽑는 의료기구인 트로카란 이름이 뱀파이어의 딱이라고 생각했고 이에 영감을 받아 뱀파이어 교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뱀파이어 교수 트로카는 소설까지 함께 가지 못하고 사라졌다고 하죠. 스네이프가 이 뱀파이어 교수 트로카가 될 수 없는 게 그는 뱀파이어의 특징이 없습니다. 그는 햇빛에 아무런 반응 없이 낮에도 바깥 생활을 자유롭게 했고 그가 교수로 있었을 동안 호그와트 주위에 목에 구멍난 시체가 나타나지 않은 걸 보아 스네이프가 뱀파이어라는 루머는 거짓이라고 롤링이 직접 밝혔습니다.
이렇게 스네이프의 겉모습은 다소 섬뜩하고 기분 나쁘게 하는 비주얼으로 뱀파이어 같은 악역으로 의심받았지만 속으로는 배트맨처럼 대의를 품고 모든 비판을 이겨낸 다크나이트 같습니다. 이런 모든 설정들이 딱 맞물리면서 끝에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반전 캐릭터가 되었네요.
Always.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영화와 소설에서 다루어진 뱀파이어란 흥미로운 소재와 해리포터의 교집합을 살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더 궁금한 점이나 공유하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최대한 빠른 시일 내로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우투비였습니다.